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오늘의 만나. 이 말씀은 사도들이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세우고 금식하며 기도한 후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 지역을 거쳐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증언함으로써 교회의 조직화, 복음의 확장, 그리고 구원의 보편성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 전파를 인도하시며 은혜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여시는 분임을 증거합니다. 본받을 점. 사도들처럼 기도와 금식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교회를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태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피해야 할 점. 복음의 확장을 인간의 노력이나 계획만으로 이루려 하거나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교회를 운영하려는 태도를 경계해야 합니다. 정리하는 기도문. 주님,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기도와 순종으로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모든 민족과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사용하여 주소서. 우리의 교회와 삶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세워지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